오늘의 게임 소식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칠월이 시작되면서 이천이십사 년도 벌써 절반이 지났는데요. 올해 상반기를 결산하는 뜻에서 메타크리틱 및 오픈크리틱 그리고 IGN 등 주요 웹진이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최고의 게임 순위를 주요 내용 위주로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타크리틱은 지난 유월 이십칠일 홈페이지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출시된 게임 중에서 가장 높은 메타크리틱 점수를 받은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의 순위를 발표했는데요. 일 위는 구십이 점을 받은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가 차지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세븐의 리메이크 시리즈 중 두 번째 작품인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는 깊이 있는 오픈 필드 탐색 요소와 다양한 사이드 퀘스트, 그리고 전작보다 훨씬 개선된 전투 시스템 등으로 호평을 받았죠. 그리고 그 뒤를 이어 이 위는 구십일 점을 기록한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픽셀 퍼즐 인디게임 애니멀 웰이 차지했으며 구십 점을 받은 철권 에잇이 삼 위, 팔십구 점을 받은 용과 같이 에잇이 오 위에 올랐습니다. 또 일본에서 패키지 품절 현상을 일으켰던 유니콘 오버로드와 페르시아의 왕자 시리즈의 최신작인 페르시아의 왕자 잃어버린 왕관, 그리고 올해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였던 드래곤즈 도그마 투 등이 모두 팔십육 점으로 이십 위권 안에 이름을 올렸죠. 참고로 메타크리틱이 발표한 해당 순위에는 모바일 게임 및 DLC 등은 포함되지 않아 eldenring DLC 황금나무의 그림자는 해당 순위에 오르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오픈크리틱 명예의 전당 순위에서도 구십삼 점을 받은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가 현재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이대로라면 파판 세븐 리버스가 가장 강력한 올해의 GOTY 후보일 것 같네요. 그리고 아직 얼리 액세스 단계이긴 하지만 지난 오월에 깜짝 출시된 하데스투가 철권 에잇 및 용과 같이 에잇과 함께 구십 점을 받아 공동 삼 위에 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유명 게임 웹진 아이지엔에서 진행 중인 이천이십사 년 올해의 게임 투표에서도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가 현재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 이 위에는 헬다이버즈 투, 삼 위에는 eldenring DLC 황금나무의 그림자, 사 위에는 드래곤즈 도그마 투, 오 위에는 하데스투가 올랐으며 바로 그 뒤로 스텔라 블레이드가 육 위 자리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해당 순위는 아이지엔에서 실제 유저들을 대상으로 진행 중인 토너먼트 형식의 투표 결과이기 때문에 비평가 평점을 기준으로 매긴 메타크리틱이나 오픈크리틱 순위와는 세부적인 양상이 조금 다르다는 점도 함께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취향과 주관만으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최고의 게임을 뽑자면 eldenring DLC 황금나무의 그림자가 일 위이고 만약 디엘씨를 제외한 완전 신작 중에서 뽑는다면 스텔라 블레이드에게 일 위를 주고 싶은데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최고의 게임은 어떤 작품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게임뉴스 모아였습니다.